자, 선생님을
네. 세요.
자, 이제 5분 됐어요. 끝나기 5분 전. 자, 과연 이거 비밀이 무엇인지 아세요? 자, 봐보세요. 자, 뭐라고 적었는지 봐보세요.
박지은.
박지은.
이게 뭘까요?
방금 전에 발표 그거 잘한 거.
이름.
아니에요.
사람 이름.
선생님, 이게 수업 시작하기 전에 이걸 적었어요. 그래서 여기 붙여놨거든요. 이건 여러분들이 친구들의 이야기를 얼마나 잘 들었는가를 확인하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이 박지은이라고 적어졌잖아요.
네.
그러면 오늘 1시간 동안 박지은이가 이야기했던 내용을 여러분들이 말해봐야 돼요.
잘.
그걸 맞힌 사람이 이번 이 게임의 우승자입니다. 근데 지은이는 알겠죠? 지은이는 자기가 발표한 건 뭔지를 알겠죠? 자, 한번 말해볼까요?
대회요.
지은이가 이야기한 거 뭐예요?
그 혜민이랑 또 누구, 아니, 형이랑 저한테는 형이니까 형이랑 그 수영장에 가가지고 물놀이도 하고 막 어떤 학교놀이도 하고 그랬는데 그 전에 엄마랑 왔을 때는 많이 못 놀고 갖고 또
아니요. 지금 수업 시간 했던 이야기를 한다니까요?
그거
내 수업 시간에 했던 이야기인데.
그 수업 시간에 했던 이야기 맞아요?
방학
방학 그거 네.
아니요. 이 국어 시간에요.
아, 그거요?
아,
말한 거 그건 말한 거.
말 안 해, 무시.
아니, 했어요. 네, 세 번이나 했어요. 선생님 다 듣고 있죠. 여러분들도 친구들 누가 어떤 이야기 하는지 다 들어야 돼요. 말해볼까요?
그 책 무슨 기준으로 읽냐고 물어봤는데 지은이는 예전에 읽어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는 책 위주로 읽는다고 했어요.
아닌데요. 맞나요, 지은이? 제 기준을 뭘로 한다고 그랬나요?
그 예전에 읽어서 기억이 잘 안 나는 책.
아, 그렇게 한다고 그랬어요?
그 등등.
오, 하랑이 정답. 또 있어요. 지은이 했던 이야기.
그 요리나 이런 것도 같이 본다고 했어요.
또 말해볼까요?
콩가면 선생님이 오셨던 책을 읽었다고 말을 하였어요.
뭐라고요?
콩가면 선생님이 오셨다라고 그
말해볼까요?
그 뭐냐. 그 예전에 읽었던 그 책들 그 등등과 요리책이나 그런 책을 많이 읽는다고 했어.
맞나요?
동화책이나 그런 요리책이나 동화책을 읽는다.
또! 자, 보아요. 여러분들 그만큼 친구들을 보기만 하지 어떤 이야기를 한지를 모른다 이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2학기 때는 여기에다 누구를 적을지를 몰라요. 선생님이 적고 여기다 붙여놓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이야기를 잘 들어가지고 이야기를 한 친구들은 무조건 멸치를 줄 겁니다. 멸치 주고 또 상품도 주고요. 그러니까 이걸 하는 이유는 친구들 이야기를 잘 들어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교육 선진국인 외국에서는요, 여기서 8명이 이야기를 해도요, 그 8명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다 안 돼요. 학생들이. 왜? 왜 알 수 있었을까요?
잘
아니, 경청하는 방법을 알잖아요. 저 친구가 뭔 말하구나, 저 친구가 뭔 말하구나, 다 기억이 나는 거죠. 우리가 2학기 때는 한번 그렇게 선생님하고 뭐 해볼 거니까. 근데 여기다가 한 명이 아니라 두 명을 적을 수도 있어요.
그럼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아니, 더 쉬워지는 거지.
아니죠. 선생님 말했잖아요. 그 친구들 이야기를 근데 두 명을 적었을 때 그 두 명의 각각 한 개씩을 말해야 돼요.
와.
그러니까 만약에 현태하고 아윤이가 적었다면 현태가 한 말 한 가지, 아윤이가 말한 한 가지를 알아내야 돼요. 재밌겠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여튼 친구들 이야기를 잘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웃기는요, 선생님. 네.
네.
좋습니다. 오늘 우승자는 누구일까요?
사랑해.
사랑이.
그래, 하랑이로 하겠습니다. 하랑이 나오세요. 박수 쳐줘야죠. 자, 잘했습니다.
정말 멋지다.